예 안산시 병 국회의원 박혜철입니다거구 유튜브 출신 후보자를 대상으로 인사청문회를 한다는 게 국회를 조롱하고 무시하는 윤석열 정부에 대해 개탄스럽다는 입장을 먼저 밝힙니다. 김문수 후보자의 지난 10년여간의 활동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침재벌 반노조주의자 내로남불 이중인격자 거구 막말 유튜버 확정편향적 이념주의자, 친일 매국주의자로 평가되고 있고 대한민국의 고용과 노동을 책임지는 자리에 세우려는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 철학에 정말 많은 국민들이 경황을 검치 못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후보시절부터 지금까지 줄곧 노동조합을 적대시하면서 노동개혁 운운하며 온갖 노동탄압을 일삼았는데 이제는 그후 유튜브 출신을 자신의 아바타로 세운 것에 대해서 국민들은 분노하고 있습니다. 후보자의 국무위원 부적격 사유 중 가장 심각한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화면 띄워주십시오. 예. 후보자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지금도 부인하시는지라는 저희 서면질의에 다음과 같이 답변을 했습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후보자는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헌법재판소 단핵 결정이 있기 훨씬 전부터 최근까지 검찰 기소부터 단핵 결정까지 모두를 인정할 수 없다고 계속 주장해 왔습니다. 동영상 잠깐 보겠습니다. 대한민국 국회의원 중에서 박근혜 대통령보다 더 깨끗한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헌법재판소가 우리 대통령 네, 헌법재판관 8인을 탄핵해야 한다. 그 이후에도 대한민국 헌법재판소의 탄핵결정을 비판하거나 인정하지 않는 은행은 수도 없이 많이 있습니다. 지난 2022년 10월 4일 경사노유위원장 경사노유, 취임 당시에 탄핵에 반대한다. 나보다 더 깨끗한 사람이다. 아, 그리고 올해 2월 4일입니다. SNS에 올린 내용입니다. 죄없이 탄핵당하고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질문드리겠습니다. 불과 1~2년 전까지만 해도 탄핵 반대 입장을 밝혔는데 갑자기 헌재 결정을 인정하게 된 계기가 있습니까? 결정은 결정대로 인정 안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나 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잘못됐기 때문에 역사적으로 다시 재평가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럼 또 질문드리겠습니다. 집회에서 빨간 윤석열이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잡아 넣었다고 집회에서 발언했습니다. 그 입장 지금도 변함이 없지? 는 말씀 어, 주십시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윤석열 대통령이 한건 아닙니다. 그때 집회 발언이 빨간 여기서만 빨간 공산주의자를 지칭하는 겁니다. 빨간 윤석열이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잡아 넣었다고 집회에서 발언하셨습니다. 집회를 하다 보면 은 아시다시피 어, 이야기가 좀 감정적이고 격한 어, 그런 이야기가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감정적인 내용인 거 전혀 그렇지 않았다고 보면 됩니까? 그때는 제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상당히 비판을 많이 했고요. 어, 그 뒤로 윤석열 대통령이 어, 조국 어, 당시 수석에 대해서도. 자요. 다음 질문 바로 찾아내, 드리겠습니다. 아, 아까 잠깐 있겠습니다. 답변을 하셨는데 어, 서면 답변 두 번째 내용입니다. 역사적으로 재평가라는 의미가 어떤 의미입니까? 제가 이제 유, 유, 박근혜 대통령하고는 우리가 같은 학년에 나이도 같고 같이 죽살았기 때문에 그분이 뇌물죄로 구속된다면. 저도 뇌물죄죠. 그분은 정말 뇌물뇌물도 네, 알지도 못하고 받을 사람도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서민질에 대한 답변 두 문장이 시사하는 바가 아주 큽니다. 10년간 수도 없이 태극기 광장에서 또 공적인 자리에서 SNS 통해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탄핵 무효를 주장하고 대한민국 헌법과 헌정 질서를 부인해왔습니다. 그런데 고용동무 장관 후보자로 지명되니까 갑자기 입장을 바꿨습니다. 아, 그렇지만 내면 깊숙이 차리다 보니 그 신념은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기 때문에 역사가 재평가할 것이라고 그렇게 답변을 남긴 것 같습니다. 지금 후보자가 얘기하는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의 주된 이유는 돈을 받고 안 받고 이런 문제가 아닙니다. 제가 헌법재판소 결정문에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비선조직의 국정농단과 대통령의 직권남용, 정경유착과 같은 정치적 패습을 청산 등의 이유로 헌법과 법률상에 절대 용납할 수 없는 중대한 범죄인이기 때문에 탄핵에 주된 이유가 됐습니다. 그거 아시죠? 뭐그 점에 대해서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 지금 헌법재판소 결정문에 나와 있는 내용을 동의할 수 없습니까? 헌법재판소 결정문을 다 동의한다는, 동의 못한다는 게 아니고. 그 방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은 저는 생각이 다릅니다. 그러면 헌법재판소에 나와있던 여기서 지적했던 여기서 문제가 됐던 이 내용은 후보님이 봤을 때는 동의할 수 없다는 거죠? 헌법질서를 그, 후보님은 동의하지 않는다고 박원순 대통령이 헌법질서를 뭘 어떻게 파괴했다고 아니요. 여기에 헌법재판소에서 결정한 타협력이 주된, 주된 사유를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비선 조직의 국정농단과 대통령 직권 남용 정경유착과 같은 정치적 폐석 청산을 위한 이 탄핵의 주된 사유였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뭐 정경유착을 했다 이렇게 저는 보지 않습니다. 헌법 결정, 헌법 재판소 결정문이 나와 있는 문건데도 그렇습니까? 재판소 결정문에 나와 있어도 그 부분이 만약 그렇다면 은 사면 복권 과정이 그렇게 이루어질 수 없을 겁니다. 저는 그 그때 헌법재판소의 결정이 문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 재판소 결정기 때문에 인정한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러나 거기에 대해서 제가 동의하고 그 하나하나 의원님 말씀하신 문구 하나하나를 동의한다고 마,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네 정리하시죠. 예1분만에정 네, 일분 안에 정리해 주십시오. 우리 후보자님의 그 신념과 사고가 다시 한번더 확인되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 헌법재판소의 결정의 주된 사유임에도 불구하고 동의를 하지 않고 인증을 할수 없는 그런 부분입니다. 돈을 한 푼도 안 받았다. 그래서 죄가 없다. 이 부분 탄핵 결정의 본질을 호소하는 내용입니다. 헌법재판관을 탄핵해야 한다면서 현장에서 그렇게 선동했던 분이 저는 이 아, 화면이 내려갔군요. 서면질에 대한 그 답변 내용을 보고는 참 그간의 신념이 이 서면 답변을 보고는 어떻게 이렇게 하루아침에 바뀔 수가 있는지 참 의아했습니다. 실은 의아했습니다만 결국은 의아하지 않는 걸로 어, 결정을 내겠습니다. 혹시 지금이라도 후보적에서 사퇴할 용의는 없으십니까? 없습니다.